민주당은 이재명 방탄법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권력비리 은폐 시도 검수완박 반대한다! 국민 독박, 죄인 독박, 죄인 대박, 검수완박 반대한다! 국민들도 반대한다. 검수완박 중단하라!
오늘 민주당의 검수완박법 강행 처리를 저지하기 위한 국민의힘 연좌농성을 시작합니다. 민주당은 대선에서 패배하자 느닷없이 검찰을 악마로 규정하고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백팔십 석에 가까운 의석을 믿고 힘으로 밀어붙여 검찰 수사권을 빼앗고자 했습니다. 그 시기가 왜 대선 패배 직후야, 직후가 됐겠습니까? 대선에서 승리했다면은 결코 이러한 무리한 시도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검찰 수사권을 빼앗는 것입니까? 국민을 위한 것입니까? 민주당의 실세들을 위한 것입니까? 검찰 수사권이 빼앗기면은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오로지 민주당의 실력자들을 보호하겠다는 심산으로 이 검수완박법 강행 처리를 시도한 것입니다. 민주당 실력자들이 떳떳하고 정당하고 아무런 부정과 비리가 없었다면 왜 이렇게 국민적 저항이 심한 검수완박을 하려고 했을까요? 결국 자신들이 구린 데가 많다 보니까 이걸 회피하기 위해서 검찰 수사권을 뺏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뜻을, 국민의 의사를 이길 수 있는 정치는 아무도, 아무도 없습니다. 본인들이 뜻한 바 검수완박법에 대한 국민적 저항이 심하고 국민 여론이 반대가 심하면은 그 국민 여론을 받드는 것이 정치의 본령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국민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어제 법사위에서 검수완박법 강행 처리를 하였습니다. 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안건조정위원회 법사위 전체의 모두 불법 천지였습니다. 국회법의 규정과 절차를 위배한 원천무효였습니다. 그리고 더 가관인 것은 여야 간사 간에 조정된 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을 안건조정위원회와 법사위 전체회의에 상정하기로 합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을 날치기 처리하다 보니 그 조정된 안건을 회의에 상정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소위에서 자신들이 마음대로 만든 그 법안이 버젓이 안건조정위원회와 전체회의에 올라갔다 그럽니다. 또 한편으로는 전체회의와 안건조정위에 올라간 법안 자체가 또 달랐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토론과 논의조차 생략하고 법안조차 안건조차 서로 상의하고 이렇게 무법천지인 국회 운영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에 우리는 이 농성을 통해서 민주당이 강행 처리하고자 하는 검수완박법이 얼마나 부당하고 국민에게 어떤 피해가 가고 그리고 국민들의 힘으로 이를 저지하고자 농자, 농성의 연좌농성을 시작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우리의 이러한 진정한 진정함을 잘 이해해 주시고 우리, 우리가 주장하는 바를 잘 들어주셔서 우리 국민의 힘과 함께 민주당의 악법 강행 통과를 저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죄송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더불어민주당에는 더불어도 민주의 자격도 없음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야당의 목소리에 이어 국민의 목소리까지 저버리는 민주당의 독주를 넘어선 폭주에 어디가 더불어고 무엇이 민주인지 국민 앞에 부끄러움은 없는지 묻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국민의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정치 경력이 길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상식적이지 못한 일에 분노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 상식적이지 못한 일이 거리낌 없이 자행되고 상식이 비상식에 밀리는 오늘의 상황이 더없이 개탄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한탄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국민께서 저희를 뽑아주신 것은 분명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디 힘을 내어주십시오. 우리 모두의 일치단결된 힘만이 기적을 만들고 저들의 무지막지한 폭주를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년 만에 정권 교체를 이룩해낸 강소 야당의 투쟁심을 잃지 말고 국민께 힘이 되어 드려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지난 대선에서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마음을 통해 대한민국 정상화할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가 주어지기도 전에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근본 질서를 망가뜨렸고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대화와 타협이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는 내팽개쳤고 다수결로 포장된 힘의 논리가 대한민국 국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을 선택해 주셨지만 폭주하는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은 국민의 힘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저희는 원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강구하고 시도하겠습니다. 민주주의와 국민의 삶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국민의 뜻에 따라 반드시 검수완박 입법 독재를 저지하고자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국민 여러분, 이십일 대 국회 개원, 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여러분, 이십일 대 국회 개원식이 있던 이 년 전 칠월 여러분이 공영, 공언하셨을 선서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을 위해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선서합니다. 저희 모두 그렇게 했습니다. 전부 거짓말이셨던 것입니까? 헌법 정신에도 어긋나고 국민을 악질 범죄에 그대로 노출시키며 정치인과 공직자만 법망에서 빠져나가는 검수완박, 이것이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국회의원의 모습이었던 것입니까? 민주당 선배 동료 의원들께 경고합니다. 즉각 검수완박 강행 처리를 중단하고 협상과 대화의 장으로 나오십시오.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민주당을 망가뜨린 장본인으로 스스로를 역사에 남기는 실수를 범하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구호 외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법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권력비리 은폐 시도 검수완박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국민 독박, 죄인 대박, 검수완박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국민들도 반대한다! 검수완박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수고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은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고 대한민국 칠십 년 사법 형사 체계를 무너뜨리는 검수완박법을 통과를 위해 모든 국회법 절차를 무시하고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권 및 국회 의회 민주주의도 박탈하는 입법 독재입니다. 국민 여러분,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검수완박법은 첫째, 민주주의를 정면으로 배치하는 반민주, 반민생 악법입니다. 삼권 분립이 기본인 민주주의는 권력의 상호 견제와 보완을 통해서 작동되어야 합니다. 검찰과 경찰 어느 한쪽이 모든 권력을 독점한다면 잘못된 수사를 바로잡고 바로잡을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국민들의 수사기관 선택도 박탈당하게 됩니다. 둘째, 검수완박법은 권력자 범죄에 면죄부를 주는 죄인 대박 국민 독박법입니다. 민주당은 불과 이 년 전 공수처법과 검경수사 조정법안을 처리한 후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검찰개혁은 완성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으로 정권이 바뀌다 보니 문 대통령 임기 내에 검찰의 수사권을 모두 박탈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결국 지금 진행되고 있는 권력형 비리 원천 봉쇄하겠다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검수완박법은 정권 비리 방탄법입니다. 대장동 부패 게이트, 원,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등 검찰이 수사 중인 이번 정권의 권력형 비리 사건들을 모두 중단하게 됩니다.
권력의 범죄자들을 지키기 위해 법의 기본 원칙을 무시하고 국가 사법체계를 뒤흔들고 반헌법적 입법 독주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님들께 엄중히 경고합니다. 권력자의 부정, 비리에 면죄부를 주는 검수완박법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헌법기관에 앞장선다면 국민들의 저항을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박병석 국회의장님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민생을 뒤로 한 채 검수, 검수완박 법안을 강행 처리한다면 이는 국회의 명백한 직무유기이며 무책임한 짓입니다. 입법 역사의 오점으로 남을 남지 않도록 민주주의의 입법 독주를 막고 역사에 부끄럽지 않는 결단을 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이 권력을 이깁니다. 소수 기득권 세력의 권력 범죄를 지키지, 지키자고 입법이라고 하는 이런 검수완박법을 통과시킨다면 국민들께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힘으로 양식 있는 민주당 의원들의 이성을 찾기를 부탁드리며 반드시 이 검수완박법을 막아낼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 국민의 힘에 지켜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방법 즉각 중단하라! 권력비리 은폐 시도 검수완박 반대한다!